아, 중을 목표로 하고 계시구나.
중. 아, 유명한 학교군요.
어.
한 학년에 한 백 명, 백십 명 요 사이 정도밖에 안 돼서 지금은 이제 일 단계 이 배수 추첨이에요.
맞아, 추첨이야.
그러니까 아무리 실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추첨해서 <laughs> 떨어지면 기회 자체가 없고
음.
그렇구나.
요즘에는 한 십팔 대 일, 이십 대 일, 뭐 이십이 대 일, 뭐 요렇게까지
세다.
맞아요.
올라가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학비가 비싸요.
이야. 네.
얼만데요?
학비가 어느 정도 드나요?
음, 일 년에 기숙사비 포함하면 한 천구백, 이천 정도가 일 년에 아마 소요되는 비용으로 알고 있어요.
일 년에.
근데 만약에 가게 돼요. 그럼 어떤 걸 배웁니까? 일반 중학교랑 뭐가 다를까요?
그러니까 일반 중이랑 좀 다른 게 영어 몰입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영어로 수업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가 조금 더 능통해야 되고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서 적응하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. 그 수업을 감당할 수 있느냐.
그쵸.
그래서 단순히 똑똑한 애들이 아니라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 이렇게 보면 학원도 막 다니고 그러거든요.
그럼요.
막 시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이 뭐 현재 미국 트럼프 시대의 뭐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지금 여기 중학교 아니에요?
중학교 가기 위한 초등학생들이 오, 육 학년 이런 애들이 시사에 딱 하면 줄줄줄줄.
그러면은 준비하고 있는 애들이면 초등학생인데?
심지어 이거 영어로 하는 애들도 있고요.
영어로 디베이트를 해야 돼요. 그 사실은 국제중은 영어가 더 중요해요.
맞아요.
예.
수학보다.
예, 왜냐하면은 영어 시험이나 이런 것도 리스닝 문제를 들어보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얘기하는 걸로 테스트를 하거든요.
어.
만약에 적응 못하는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래서 이러한 국제중이나 국제고나 뭐 전국 단위 자사고 같은 경우에 미리 그런 것들을 좀 체험해봐.
맞아, 맞아.
너가 이 학교가 맞는지 캠프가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국제중도
해병대 캠프처럼. 아,
영어 캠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초등학교 이제 사, 오 학년을 대상으로 방학 때
국제중 영어 캠프.
십칠 박 십팔 일 이 정도? 네, 그러니까 이 주 이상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십칠 박 십팔 일이요? 이 주에? 이 주에?
네,
이 주에 삼백오십?
비싸다. 그 학교
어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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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기숙사에서. 어.
근데 뭐 애들이 가고 싶어 해서 캠프를 가는 것도 있지만 엄마가 한번 슬쩍 이렇게 떠서 이렇게 준비해서 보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
엄마들도.
아, 예행 연습.
게.
한번 경험해 보도록.
그러네요. 캠프 한번 가봐야겠다.
지금 이 얘기가 나온 순간 저희 일타맘 시청률 오르는 소리가 지금 막 들리는 거예요.
그죠?
<laughs> 지금 완전 꿀팁이야.
어, 어, 진짜 캠프.
그죠?